등통증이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모호해요. 의사와의 상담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30대 여자예요. 3달 전부터 등 쪽 날개뼈 사이가 자꾸 잠에 걸린 것처럼 아프고 뻐근하더라고요. 증상이 너무 애매해서 찾아보니 췌장에 문제가 있어도 이럴 수 있다고 해서 동네 내과도 갔는데 별 이상은 없다고 하셨어요. 최근엔 점점 더 등 통증이 심해지고 묵직한 느낌이 계속 느껴지더라고요. 심지어 오늘 새벽에는 등 통증뿐만 아니라 팔저림까지 있어서 눈이 갑자기 떠졌어요. 등 통증의 원인이 무엇인지, 어떤 치료를 받는 게 맞는지, 그리고 어느 병원에 찾아가야 되는지 콕 선생님 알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콕 선생님 김환희 원장입니다. 다소 모호하신 등통증으로 고생을 하고 계시군요. 제가 대충 들어서는 목디스크로 인한 연관 증상 같지만 등통증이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증상 자체가 모호해요. 등통증의 원인은 사실은 굉장히 크게 세 가지로 분류될 수 있으니까 오늘은 먼저 그 세 가지에 해당하는 등통증에 대한 얘기를 먼저 드릴게요. 등통증은 여러 과가 되게 겹쳐있는 질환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초반에 어느 과를 가서 어떤 진료를 보게 되는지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에 따라서 어떤 검사를 시행할지 어떤 치료가 시행될지가 사실 결정되는 것 같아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응급일 수 있는 질환을 먼저 감별 진단하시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기 때문에 1차적으로는 먼저 내과적 질환 감별 진단을 먼저 하셔야 됩니다. 내과적으로 가장 흔하게 올 수 있는 것들은 순환기계 질환들, 예를 들면은 심장 질환들 있잖아요. 그런 게 사실 흉통인데 환자가 실제적으로는 등통증이라고 표현하는 경우도 되게 흔해요. 그런 류의 증상들은 정말 응급이거든요. 순환기계 질환이라든지 소화기계 질환들, 담석증 같은 거, 호흡기 질환들, 그런 질환들은 기침이 사실 나야 될 것 같지만 기침이 안 나는데 등만 아픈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등통증이 있을 때는 그런 류의 내과적 질환을 먼저 감별 진단하시는 게 1번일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근골격계로 인한 늑간신경염이 사실 되게 흔한 질환이면서도 환자분들이 좀 간과하기 싫은 질환인데, 목이나 허리 쪽에 해당하는 디스크 질환이 있는 환자분들은 오랫동안 되게 되면 이 등 쪽에 척추 뒤에 있는 후관절염이라고 하는 증상을 모호하게 가지고 있으면서 지속된 등통증을 호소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런 류의 경우에 있어서는 늑간신경염이라는 증상 자체가 질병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는 정말 원인이 되는 목이나 허리 디스크를 치료해야 될 수도 있고, 늑간신경염이라고 하는 신경학적 증상 자체를 치료하는 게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정확한 진단에 따라서 늑간신경염을 치료할지 목이나 허리 디스크의 치료가 필요할지에 대한 의사와의 상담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세 번째로는 보통 초반에 등통증만 나타나다가 갑자기 대상포진 수포가 나는 경우, 이건 신경계 질환이거든요.
신경계 질환에 해당하는 대상포진 같은 경우는 수포가 나기 전에는 등통증만 있기 때문에 등통증이 나타나다가 다음에 수포가 나면 대상포진에 의한 등통증이구나 라고 알 수가 있어요. 그런 류의 증상들은 수포가 나기 전까지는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대상포진 같은 신경계 질환이 대표적인 질환이고요. 척수라고 하거든요. 흉추 안에 있는 신경 조직에 종양이 있는 경우도 사실은 약간 유사한 증상으로 등통증만 호소하는 경우도 많아요. 등통증은 내과계 질환, 그다음 근골격계 질환, 그다음 신경계 질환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시면 될 것 같고요. 사연자분의 말씀은 입원에 의한 목디스크로 인한 연관 증상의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등통증이라는 것 자체가 되게 다과적인 협진이 필요한 경우도 되게 흔해요. 저희 병원에 얼마 전에 오셨던 환자분은 등이 아파서 그것 때문에 검진을 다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결국에는 그 등통증으로 인해서 담석을 찾으셨대요. 담석증 수술을 했는데 그 등통증이 결국에는 없어지질 않는 거예요. 결국에 저희 병원에 오셔서 늑간신경염 치료를 하고 나신 환자분이 있어요. 그 환자분 같은 경우는 앉아있는 사무직이었고 앉아있는 시간이 길다 보니까 목허리 디스크는 이전에 수술도 이미 시행하신 상태에서 등이 계속 아픈 게 결국 증상이었지만 질환이 생긴 원인은 사실 앉아있는 시간이 너무 긴 거였겠죠. 이런 증상이라면 소화기계 선생님하고 저희 통증의학과 선생님들이 같이 협진 보는 시스템으로 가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실제 이 다과적인 협진이 실제로도 되게 필요한 경우가 많아요. 이 모호한 등통증은 처음에는 증상으로 환자분이 호소하시지만 결국에는 질환이 어떠어떠한 질환이 있는지를 분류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병원에 가셔서 일단은 질환에 대한 증상 상의를 하시고 적절한 치료와 검사를 시행하시면 좀 복잡한 실타래를 풀어야지 알 수 있는 통증 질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 통증을 쉽게 풀어주는 콕 선생님 김환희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